자, 난황막을 찢어요, 이렇게. 찢어서 정자를 억지로 넣어주는 거예요. 그럼 100% 다 임신돼야 되죠. 근데 사실은 인공수정률이 20% 넘지 않아요. 그런데 그 원인이 여기 있었던 거예요. 난황막이, 난자를 싸고 있는 아주 두꺼운 난황막이 스스로 이 정자 끝단에 있는 그 당사슬과 교신해서 너는 내 몸으로 들어와도 돼라고 서로 교신됐을 때 그때 열어주고 들어오는 거예요. 이것이 완전한 당사슬로 인해서 가임이 되는 것입니다. 아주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거죠. 인공이 아니라. 그래서 불임 환자들에게는 아주 기쁜 소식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요. 자, 뇌도 역시, 자, 우리 뇌는 수천억 개 신경세포들로 이루어졌어요. 우리 눈 깜빡이는 거, 손 움직이는 거, 입 여는 거 다 어디에서 내려오는 거죠? 뇌에서 명령하는 거예요. 뇌 신경세포들이 쫙 신경 전달물질을 쫙 발사하면서 모든 것이 움직여가죠. 뇌사가 되면 다 멈추잖아요. 근데 이 신경 전달 물질의 외벽에도 이렇게 전선처럼 당지질 단백질을 쫙 도포가 되어 있어요. 그런데 여기에 피복이 뭐가 벗겨지거나 문제가 생겨버리면 그때부터 뇌에 문제가 생깁니다. 요즘에 아이들 같은 경우도 ADHD, ADD 너무 많죠. 주의력 결핍, 행동장애 진짜 많습니다. 근데 그 아이들이 뭐 철이 없고 뭐 갑자기 행동이 과격하고 이게 뭐 아이들 그런 게 아닙니다. 뇌 당사슬이 부족해서 자기도 모르게 자기 의지와 상관없이 과격한 행동이 나가고 주의력 결핍이 되는 거예요. 그 아이들에게 이 당 영양소가 들어가서 쫙 도포를 해주면 아이들이 차분하게 안정이 되고 심리적인 상태와 뇌 기능까지도 굉장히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런 부분 좀 알고 계시면 되고요. 요즘 현대인들은 치매나 알츠하이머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그리고 당 영양소 암 환자와 류마티스 환자들이 있습니다. 암 환자들은 일반 정상적인 세포들 외벽에 있는 좋은 당사슬보다 전혀 이상한 나쁜 당사슬이 붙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 외벽에 있는 당사슬의 문제에 의해서 이게 암세포인지 조직검사 들어가면 사람들이, 의사분들이 얘가 좀 이상해요 하면서 조직검사 들어가죠. 벌써 외벽부터 이상한 거예요. 그런 부분이 있고, 류마티스 환자들 같은 경우도 당사슬 6개 중에 갈락토즈 하나가 제대로 안 붙어 있으면 류마티스 환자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8가지 당 영양소가 얼마나 우리 몸의 면역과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는지 아시겠죠? 자, 그리고 거의 세포들은 동종세포끼리 뭉쳐다녀요. 근데 암세포는 암세포끼리 뭉쳐다닐 것 같죠. 근데 얘네들은 소위 미친 세포라고 이야기를 하죠. 암세포들끼리는 자기들끼리 떨어져 다녀요. 그래서 우리가 만약에 자, 위 어느 부분에 암세포가 막 있어요. 그럼 병원에서는 요 정도만 뭐 잘라내면 괜찮습니다 이야기를 해요. 근데 시간 지나면서 또 다른 곳에서 전이가 돼서 암이 또 발병되죠. 왜 그렇죠? 칼을 대는 순간 이 암세포들이 살아있는 생명체잖아요. 얘네들도 혈관을 타고 쫙 숨어버려요.
숨어버리고, 그래서 암 환자들이 5년 내에 이게 뭐 전이가 되면 뭐 되고 안 되고 이런 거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요. 근데 그게 새로 발병된 게 아니라 수술할 당시에 깨끗하게 수술했다고 했는데 이미 숨어버린 것들이 다시 커져가는 거죠. 여러 가지 그분의 여러 가지 삶의 생활 태도에 따라서 그렇게 되는 것이 많습니다. 그런데 암 환자도 그 외벽에 나쁜 당사슬을 제거하고 좋은 당사슬이 붙게 되면 동종세포를 잘 옮겨 다니면서 절대 전이가 일어나지 않습니다. 네, 수많은 연구가 지금 되어 있고요. 결국 핵심적인 글리코의 기능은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부분이에요. 세포 간의 소통, 교통, 첫 번째 항체 항감기능, 세포 면역, 암의 전이의 관계, 대사 호르몬, 당뇨, 고혈압, 뭐 대사 관계죠. 그리고 중추신경계, 뇌, 신경 문제, 줄기세포. 줄기세포가 굉장히 큰 이슈가 뭐냐면 우리 몸에서 줄기세포가 분화가 되면서 뭐 여러 가지 장기, 근육, 심장 모두 다 회복시켜 놓죠. 그죠? 저도 췌장이라는 장기가 망가졌죠. 그래서 현대의학에서 인슐린 1형 당뇨들은 평생 주사법을 하거나 아니면 췌장을 이식하거나 두 가지 방법밖에 없어요. 그런데 사실은 우리 엠브로토스가 제가 섭취하면서 제 몸에서 줄기세포가 분화되면서 보아하니 당사슬끼리 붙어서 서로 교신이 된 거예요. 우리 주인은 췌장이라는 장기 안에 그 안에 또 알파, 베타 세포가 있습니다. 인슐린은 베타 세포에서 나와요. 근데 보아하니 거기에 망가졌거든요. 자기들끼리 교신이 일어나서 그곳에 가서 정확하게 회복을 시켜놓은 거예요. 당사슬에 붙지 않는 줄기세포, 뭐 여러 가지 주사요법이나 먹는 약 잘못 활용하시면 엉뚱한 데서 췌장에 가서 일을 해야 되는데 옆에 신장에 가서 일을 하면서 과도하게 만약에 일을 하게 되면 오히려 신장이 혹 같은 게 또 하나 생겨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굉장히 위험합니다. 도덕적으로, 윤리적으로, 경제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뿐만 아니라 줄기세포는 당사슬에서 교신이 없이 줄기세포를 맞을 경우 굉장히 위험합니다. 질병 있는 분들이 그러기에는 굉장히 위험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아셨으면 좋겠고요. 자, 글리코 영양소가 부족하면 현대인들의 질병을 보면 거의 이 안에 다 있습니다. 가벼운 것들 말고 아주 중증 환자들 보면 서로가 내 몸이 내 몸을 공격하는, 어떻게 아군끼리 싸울 수가 있죠. 근데 그것이 당사슬의 부재로 서로가 소통이 딱 끊어지면서 불통이 된 거예요. 아군인 줄 모르는 거죠. 계속 공격하는 거예요. 그리고 과면역과 저면역, 면역이 1부터 10까지 있으면 중간 정도로 조절하셔야 돼요. 너무 심해서 알레르기 한 번 재채기 앓고 수도 없이 나오는 분들 면역을 좀 조절하셔야 됩니다. 너무 민감하게 반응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 뇌에 관한 부분도 사실은 이 예전에 비타민이 부족해서 나왔던 질병처럼 그리고 영양소가 부족해서 나왔던 것들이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되죠? 채워주면 되는 거예요. 수많은 분들이 이러한 굉장히 삶의 질을 낮추는 그러한 질병에서 회복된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